Because our rockets do produce carbon, you know.
I, I, true.
And people are like, oh, what a hypocrite, you know.
True. No, no, no. We, we got.
Uh, uh, he's obviously just he's obviously just in for the money.
<laughs>
Um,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보아빠입니다. 제가 태어났던 천구백팔십 년대의 전 세계 인구는 사십오억 명에 약간 못 미치는 정도였지만 현재 이천이십 년 전 세계 인구는 대략 팔십억 명 정도 되어가고 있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우스갯소리로 전 세계에 있는 개미들이 끼는 방구와 트름이 지구온난화를 만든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제가 보기에는 그 개미들이 이제 인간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산업화와 인구 증가로 인한 이산화탄소와 메탄가스의 증가로 지구는 한 해 한 해 몸살을 앓고 인간이 그에 대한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지구의 자정작용으로 볼 수 있겠는데 피해보는 입장에서 보고만 있을 수는 없지 않습니까? 지구온난화로 인한 탄소 감축, 전 세계에서 아주 난리죠. 공장의 가동으로 인한 이산화탄소가 어마어마하고 자동차며 비행기며 운송수단에서 내뿜는 이산화탄소도 어마어마합니다. 교통수단에서 나오는 이산화탄소가 온실효과의 약 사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산화탄소가 이제 돈이 되는 시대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도 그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우리 미스터 머스크는 항상 이산화탄소를 줄여야 한다, 환경을 생각해야 한다 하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예로 테슬라 차량을 비트코인으로 구매할 수 있도록 하겠다 했었지만 비트코인 생산 시 많은 이산화탄소가 생긴다는 이유로, 그리고 환경에 나쁜 영향을 미친다는 이유로 계획을 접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항상 클린 에너지, 환경에 영향을 덜 주는 깨끗한 에너지를 사용하기를 지향하고 있죠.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일론 머스크를 향하여 위선자라는 시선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테슬라 차량 생산 시 만들어지는 배터리며 스페이스엑스에서 사용되는 로켓 연료며 모두 어마어마하게 환경에 나쁜 영향을 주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말합니다. 현재 변화 과정에 있는 거라고. 본인이 욕먹는 것은 당연하고 자신이 이루려고 하는 목표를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과정이라고. 그런 그에게 한 가지 미션이 더 생긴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일론 머스크는 대기 중에 있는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메탄 연료를 만들기 위한 기술을 개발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기술을 다음 세대의 로켓 엔진에 적용할 것이라고 계획을 발표했죠. 지금 스페이스엑스가 사용하는 로켓 연료의 팔십 퍼센트 정도가 액체산소이고 나머지 이십 퍼센트 정도가 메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로켓 운행 중에 이산화탄소를 포집하여 바로 메탄 연료를 만들 계획 중이라고 합니다. 이산화탄소에서 메탄을 만드는 연금술이 가능할까요?
그래서 찾아봤는데 이미 오래전부터 여러 회사에서 개발 중인 것 같습니다. 그 중에서 특이한 점은 미국 우주항공국 나사에서도 오래전부터 이산화탄소에서 여러 물질을 추출하기 위한 특허권과 그에 관련한 연구가 진행 중이고, 그 중에서 이산화탄소에서 메탄을 추출하는 기술은 이미 개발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 특허권은 태양광 패널을 이용하여 이산화탄소를 다른 물질과 합성하고 메탄을 생성하는 기술인데, 어, 계속 읽어보면 머리가 아프네요. 이런저런 영상을 취합해본 결과 이미 기술적으로는 해결된 것 같고, 문제는 공장에서 생성되는 이산화탄소의 밀도는 엄청 높지만 일반 대기 중의 이산화탄소의 양은 극미해서 대형 이산화탄소 포집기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이 같은 대규모 플랜트 생산시설을 어떻게 소형화해서 로켓 엔진에 적용할지가 가장 큰 걸림돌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메탄을 태워도 이산화탄소가 나온다는 것 같은데.
징징더 버튼 구독 눌러요. 징징더 버튼 구독 눌러요.